어, 우리는 살아가면서 알게 모르게 고정관념과 편견 속에 갇혀 살아갑니다. 한 예로 온라인 뉴스 댓글창을 보시게 되면 특정 지역이나 세대, 성별, 집단에 대한 근거 없는 비난이 넘쳐나는 것을 보게 됩니다. 문제는 이러한 편견으로부터 과연 우리는 자유로운가? 그렇지 않은 현실을 많이 보게 되는 것 같습니다. 어, 사실 저는 제 자신이 굉장히 좀 유연한 생각을 가지고 있다고 착각을 했습니다. 말 그대로 착각이었던 것 같아요. 어, 개인적으로 한 사건을 경험하면서 어, 제 자신도 얼마나 많은 고정관념 속에 편견 속에 갇혀 있는가를 확인했던 일들이 있습니다. 어, 어느 날 호주에서 이제 아이들과 함께 쇼핑센터에 갔는데 막내딸이 인형을 하나 고르고 있었습니다. 어, 막내가 손가락으로 한 인형을 가리키면서 아빠, 이 인형을 사주세요라고 저에게 이야기했어요. 근데 제가 단번에 안 돼. 그거 안 이쁘잖아. 차라리 다른 인형을 골라. 그 얘기를 했어요. 근데 그 순간 옆에 있던 세 딸들이 저를 무섭게 쳐다보는 겁니다. 저를 째려보면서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아빠 지금 잘못 말하신 거예요. 아빠 그거 인종차별이에요. 어, 세 딸이 저를 막 공격을 합니다. <laughs> 어, 사실 막내가 골랐던 인형이 흑인 인형이었거든요. 예. 제 안의 고정관념과 편견이 저도 모르게 무의식 중에 저건 안 예쁘니까 다른 걸 골라 라고 말했던 것입니다. 아이들의 말에 이제 사과를 하고 미안하다. <laughs> 어, 아빠가 잘못했고 네가 원하면 그 인형 사도 돼 라고 제 말을 정정했습니다. 근데 결국 다른 인형을 골랐어요. <laughs> 근데 어쨌든 하나의 에피소드였지만 우리 안에는 저마다 이러한 고정관념과 편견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어떤 경우에는 한 개인을 넘어서서 집단과 나라와 민족이 가지는 그러한 편견도 존재합니다. 초대교회 성도들 역시 마찬가지였습니다. 이들은 아직 유대인이라고 하는 민족적 한계에 그 민족적 편견에 갇혀 있었습니다. 율법을 충실하게 따르는 유대인들은 이방인들과는 식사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식사를 한다는 것은 나의 가족으로 받아들인다는 의미인데 유대인들은 동족과만 식사를 하고 이방인들과는 거리를 두고 있었습니다. 근데 한 사건이 일어나게 되는데 사도 베드로가 이방인들과 함께 교제하고 그들과 식사했다라는 그런 이야기가 들린 거예요.
유대 그리스도인들이 어떻게 반응했을까요? 어, 사도행전 십일 장 이 절과 삼 절 말씀을 한번 보시겠습니다. 사도행전 십일 장 이 절 삼 절 말씀에 베드로가 예루살렘에 올라갔을 때에 할례자들이 비난하여 이르되 네가 무할례자의 집에 들어가 함께 먹었다 하니. 다름 아닌 예수님의 수제자라고 할 수 있는 베드로를 향한 공격입니다. 만약 베드로가 아니었다면 훨씬 더 거센 비난에 아마 직면했을 것입니다. 하지만 베드로가 당황하지 않고 또 흥분하지 않고 조용히 자신에게 일어났던 일들을 차근차근 설명하기 시작합니다. 베드로가 먼저 자신이 기도 중에 본 환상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내가 기도할 때 환상 가운데 하늘에서 내려온 보자기 안에 유대인은 먹을 수 없는 동물들이 가득한 거예요. 하나님께서 무엇이라 말씀하십니까? 베드로야, 일어나 잡아 먹으라. 베드로가 당황하면서 응답을 하는 것이죠. 하나님, 그럴 수 없습니다. 나는 속되거나 부정한 것을 결코 먹은 적이 없습니다. 난 먹지 않을 것입니다. 세 번이나 거절했지만 하나님께서 무엇이라 또한 말씀하세요? 하나님께서 깨끗하게 하신 것을 내가 속되다 하지 말라. 내가 이것을 깨끗하게 했는데 순종하라 말씀하시는 거예요. 마침 그때 고넬료의 집에서 온 사람들이 도착했고 성령님께서 그들과 함께 가라, 무서워하지 말고 그들과 함께 가라 말씀하십니다. 이 모든 상황이 하나님의 타이밍, 하나님의 인도하심임을 깨닫고 순종하며 나아갔습니다. 그리고 베드로가 고넬료의 집에 들어가서 복음을 전하기 시작했을 때 놀랍게도 그 자리에 성령님께서 임재하셨습니다. 유대인 신자들이 오순절에 경험했던 그 성령의 강력한 역사와 방언이 그들에게도 동일하게 나타난 거예요. 부정할 수 없는 하나님의 임재에 대한 증거를 보았습니다. 베드로는 더 이상 자신의 편견에 머무르지 않고 하나님께서 이미 그들을 받아들이셨기 때문에 그들과 함께 교제하고 식사하고 또한 세례를 베풀었습니다.
그리고 그가 확신 가운데 무엇이라고 지금 선포하고 있습니까? 우리 본문 십칠 절 말씀을 한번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십칠 절 말씀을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그런즉 하나님이 우리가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을 때에 주신 것과 같은 선물을 그들에게도 주셨으니 내가 누구이기에 하나님을 능히 막겠느냐 하더라. 아멘. 그런즉 나에게 일어난 이 놀라운 환상과 그들에게 임재하신 그 모든 성령의 역사를 내가 보았는데 내가 누구이기에 하나님을 막겠느냐? 내가 누구이기에 하나님을 막겠느냐? 베드로가 이렇게 말했을 때 유대인 신자들이 어떻게 반응을 합니까? 아니, 만약 여러분이 유대인으로서 그 자리에 있다면 베드로의 말에 어떻게 응답하시겠습니까? 아니, 그래도 우리가 유대인인데 어찌 이방인들과 함께 식사할 수 있겠습니까? 그렇게 말하겠습니까? 내 눈으로 보기에는 나는 인정할 수 없습니다. 나는 믿지 못하겠습니다. 그렇게 응답하시겠습니까? 그렇게 말할 수 없는 일이죠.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을 분명히 보았는데, 성령의 역사를 경험하였는데 정작 그 뜻을 거절한다? 있을 수 없는 일입니다. 그리고 결코 그래서는 안 되는 일입니다. 예수님께서 마가복음 삼 장 이십구 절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누구든지 성령을 모독하는 자는 영원히 사하심을 얻지 못하고 영원한 죄가 되느니라. 성령께서 하신 그 일들을 바라보면서 성령의 뜻을 거절한다? 있을 수 없는 일이고 그래서는 안 되는 일입니다. 누구든지 마음속에 편견과 고정관념을 가지고 살아갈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성령께서 역사하시는 그 순간에조차 나의 편견과 고정관념을 유지하시겠습니까? 결코 그럴 수 없는 일들이죠. 우리가 가지고 있는 틀을 깨트리고 우리 굳어진 마음을 녹이고 우리의 생각을 하나님의 뜻에 맞추어야 하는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다행히도 예루살렘 교회 성도들 역시 동일한 생각이었습니다. 왜냐하면 그들도 하나님의 역사를 알기에 성령께서 임재하시고 그들을 변화시킨 그 놀라운 일들을 경험한 증인으로서 베드로의 고백 앞에 동일한 응답으로 나아갑니다. 우리 본문 십팔 절 말씀을 다 함께 봉독하여 읽겠습니다. 본문 십팔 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그들이 이 말을 듣고 잠잠하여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 이르되 그러면 하나님께서 이방인에게도 생명 얻는 회개를 주셨도다 하니라. 아멘. 그들이 이 말을 듣고 베드로의 하는 모든 말들을 듣고 동일하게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응답하였습니다. 그리고 만약 저와 여러분이 그 자리에 있었다면 우리도 동일한 응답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렸을 줄로 믿습니다. 이 고백은 예루살렘 교회가 더 이상 편협한 유대인 중심의 사고에서 벗어나 하나님의 복음이 모든 민족에게 열려 있음을 공식적으로 인정하는 감격스러운 회개의 순간이었습니다. 그리고 오늘 말씀의 제목처럼 편견을 넘어 복음으로 세상을 변화시키는 그 일의 시작점이었은 줄로 믿습니다. 이제 우리에게 질문이 하나 던져집니다. 혈통적 이방인과 유대인의 경계는 무너졌지만 그러나 이천 년이 지난 지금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도 여전히 이방인이 있지 않습니까? 우리의 편견과 고정관념을 가지고 멀리하려는, 꺼려하는 그런 대상이 우리에게 있지 않습니까? 사회적 약자나 소외된 사람들, 나와 다른 정치적 신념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 혹은 우리가 이해하기 어려운 그러한 삶을 살아가고 있는 이웃들을 보면서 우리 너무나 쉽게 그들을 판단하고 우리 마음의 문을 닫고 있지는 않느냐는 것입니다. 그런 사람들을 보면서 구제불능이야, 하나님도 저들을 바꾸실 수 없을 거야 라고 단정하면서 그 복음의 가능성을 스스로 닫고 있지 않은지 우리 자신을 점검해야 합니다. 왜냐하면 예수님께서는 결코 그러지 않으셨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은 어떠한 일들을 행하십니까? 당시 유대 사회에서 죄인의 대명사라 할 수 있는 세리와 창녀, 누구도 상대하기 꺼려했던 그런 사람들과 친구가 되셨습니다. 예수님의 별명이 죄인들의 친구였어요. 상대를 편견 어린 시선으로 바라보면서 친구가 될 수 있겠습니까? 내 기준과 잣대를 가지고서 누군가를 경멸하면서 판단하면서 우리가 어찌 친구라 말할 수 있겠습니까?
누가복음 칠 장에 보게 되면 예수님을 자기 집에 초대했던 바리새인 시몬의 이야기가 있습니다. 근데 이 시몬의 집에 어떠한 일이 있었냐면은 한 여인이 들어와서는 예수님의 발 앞에 향유를 붓는 그런 장면이 있습니다. 이 장면을 보면서 이 바리새인 시몬이 무엇이라고 생각하냐면, 이 사람이 만일 선지자라면 자기를 만지는 이 여자가 누구인지, 곧 어떠한 자인지, 죄인인 줄 알았을 텐데. 바리새인 시몬에게 있어서는 지금 한 여인이 예수님의 발을 눈물로 머리털로 닦는 이 감격스러운 장면이 전혀 눈에 들어오지 않습니다. 그저 편견 어린 시선으로 어찌 저런 여인이 내 집에 들어왔는가? 누가 저 여인에게 문을 열어준 건가? 어떻게 저 여인이 이곳에 있을 수 있는가? 상종조차 하기 싫은 마음을 내뱉고 있는 거예요. 이를 아시는 예수님께서 무엇이라 말씀하십니까? 먼저 한 예를 말씀하시죠. 오백 데나리온 빚진 사람이 있고 오십 데나리온 빚진 사람이 있다. 두 사람 모두 이 빚을 갚을 능력이 없는데 주인이 두 사람의 빚을 탕감해 주었다. 둘 중에 누가 더 사랑하겠느냐? 누가 더 사랑하겠습니까? 오백 데나리온과 오십 데나리온, 누가 더 많이 사랑하겠습니까? 더 많이 빚진 자가, 더 많이 탕감을 받은 자가 더 사랑할 것입니다. 이후 시몬에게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내가 너희 집에 들어갔을 때에 너는 나에게 발 씻을 물도 주지 않았지만 이 여인은 눈물로 내 발을 적시고 머리털로 내 발을 닦았단다. 너는 내가 들어왔을 때에 입 맞추지 않았지만 이 여인은 내가 들어올 때부터 내 발에 입 맞추기를 멈추지 않았단다. 네가 생각하는 것처럼 이 여인은 죄가 많은 여인일 수 있어. 하지만 죄가 많지만 그 죄가 사하여졌고 그의 사랑함이 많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예수님에게 있어서 이 여인은 오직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와 구원이 필요한 여인이었습니다. 예수님은 편견 없는 시선으로 그 여인에게 다가가셨고, 그렇기 때문에 이 여인이 사랑과 감사로 예수님께 응답한 것이었습니다.
다시 한번 여러분에게 질문을 드립니다. 과연 친구란 무엇입니까? 우린 누군가에게 어떠한 친구로 다가가고 있습니까? 친구라 함은 어떻게 특별하게 대하라는 것이 아니에요. 그저 있는 모습 그대로를 인정하고 깊은 관심을 가지고 다가가는 것입니다. 근데 놀라운 것은 무엇이냐? 그렇게 인정하고 격려하고 사랑으로 관심으로 다가갔을 뿐인데 변화가 일어나고 기적이 일어납니다. 여러분은 이 사실을 믿으십니까? 어, 대답이 쉽게 안 나오죠. 네, 그럴 줄 알았습니다. 네. 왜냐하면 우리 마음속에는 예수님이시니까. 예수님이시니까는 그런 편견 없이 차별 없이 그들의 모양과 모습에도 불구하고 다가가실 수 있는 거지. 평범한 우리는 과연 내가 꺼려하는 그 사람들 교제할 수 있을까? 여러분 마음속에 정말 때로는 미워하고 싫어하는 그 사람과 식사할 수 있을까? 다가갈 수 있을까? 바로 어렵다라는 생각이 들 것입니다. 오늘 본문을 보면서도 아마 여러분은 동일한 생각을 가지실 거예요. 만약 하나님께서 고넬료에게 천사를 보내지 않으셨다면 과연 이러한 일들이 가능할까? 하나님께서 베드로에게 세 번에 걸친 환상을 보여주시면서 그의 편견과 생각을 깨뜨리지 않았다면 과연 이런 일들이 누가 가능할 수 있겠는가? 고넬료와 그 이방인들이 성령의 분명한 증거들을 경험하고 방언을 말하고 그 역사하심 속에 변화하는 이 놀라운 일들을 경험하지 않았다면 과연 그들이 구원받는 하나님의 자녀가 될 수 있었을까? 아니라고 생각할 거예요. 즉 우리들 마음속에 있는 그 이방인들, 결코 하나님을 믿지 못할 거라고 생각하는 그 이방인들이 하나님께 돌아온다는 것은 기적이 일어나야만, 기적이 일어나야만 그 일이 가능하다고 생각할지 모릅니다. 맞습니다. 기적이 필요하죠. 우리는 생각의 한계에 갇혀 있고 사실 변화를 지극히 싫어하는 존재입니다. 정말 천지가 개벽하는 그런 일들이 있지 않으면 저와 여러분의 생각을 바꾼다는 것은 정말 어려운 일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 시간 저와 여러분의 생각을 반대로 뒤집으시기 바랍니다. 기적이 일어나야만 우리의 생각이 바뀌는 것이 아니라 저와 여러분의 생각을 바꾸면 비로소 기적이 일어납니다.
보다 정확하게 말하면 우리는 이미 그 기적을 경험한 사람들입니다. 우리가 어떤 기적을 경험했을까요? 예수님께서 저와 여러분을 대신해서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시고 그리고 우리에게 성령을 선물로 주셨습니다. 이보다 더 큰 기적이 어디에 있습니까? 이보다 더 놀라운 사건이 어디에 있습니까? 우리가 그 기적을 경험하였고 그 사실을 알기에 우리가 이 주일 아침 예배함으로 나왔는데, 막상 이 놀라운 기적을 경험하고서도 또 다른 기적이 있어야만 내가 누군가를 품을 수 있다고 생각하십니까? 또 다른 기적을 내가 경험해야만 그 변화를 이룰 수 있다고 믿고 계십니까? 여러분이 이미 경험한 그 기적을 너무 가볍게 생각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여러분이 경험한 기적은 어떤 기적이냐? 모세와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은 홍해 바다가 갈라지고 그 바다를 지나가는 놀라운 기적을 경험했지만, 아마 그들이 이 자리에 있다면 오늘 저와 여러분이 경험한 그 기적을 부러워할 것입니다. 엘리야 선지자가 하늘에서 불이 떨어져서 제단을 불로 태워버리는 놀라운 기적을 경험했지만, 저와 여러분이 경험한 그 기적을 더욱더 사모하고 바랄 것입니다. 즉 세상 그 어떤 놀라운 기적도 초대교회가 경험했던, 고넬료와 그 이방인들이 경험했던, 그리고 저와 여러분이 경험했던 예수 그리스도의 그 은혜와 사랑, 그리고 성령의 임재보다 더 큰 기적은 존재하지 않습니다. 그 기적을 경험한 우리가 무엇이라 말하는 것이 마땅합니까? 베드로의 고백처럼 우리 안에 행하신 그 하나님의 놀라운 일들을 누가 막겠는가? 무엇으로 그 일들을 막겠는가? 막을 수 없다는 거예요. 우리가 만약 이 사실을 믿는다면, 즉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 안에 행하신 그 놀라운 구원과 성령의 충만한 임재를 경험하고 믿는다면, 우린 더 이상 옛 습관과 옛 생각대로 반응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뜻대로 따라 살아갈 줄로 믿습니다. 즉 우리가 예수님을 닮아간다면 그분의 방식이 오늘 저와 여러분의 삶의 방식이 되고, 편견을 넘어 복음으로 세상을 바꾸는 그 일에 우리가 동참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분의 방식이 무엇입니까? 앞서 이야기했던 것처럼 이방인들의, 죄인들의 친구가 되는 것입니다.
상대방의 겉모습이 아니라 그 사람 안에 담겨있는 그 영적인 갈급함을 보는 것이고, 따스한 사랑의 손길로 주님이 나를 만지시고 나를 안아주셨던 것처럼 그들에게 편견 없이 다가가는 것입니다. 이를 잘 보여주는 예수님의 사건을 몇 가지 소개합니다. 누가복음 십구 장에 보게 되면은 세리장 삭개오의 이야기가 있습니다. 세리장 삭개오. 그는 유대 사회에서 가장 멸시받는 사람 중에 한 명이었습니다. 근데 예수님께서 여리고성을 지나갈 때에 수많은 군중들이 예수님을 보기 위해 모여들었고 그 중에는 삭개오도 있었습니다. 그가 돌무화과나무 위에 올라가서 예수님이 지나가신 것을 구경하고 있는데 예수님께서 삭개오 쪽으로 다가오십니다. 그리고 삭개오의 이름을 부르시죠. 삭개오야. 그 순간 그 주변에 있던 수많은 사람들이 어떤 반응을 보였을까요? 아마 이렇게 수군거렸을 것입니다. 아니, 예수님은 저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 모르는가? 아니, 지금 예수님께서 저 세리장 삭개오가 어떤 사람인지 모르고 지금 말을 섞고 있는 건가? 수군거리기 시작해요. 하지만 예수님은 삭개오에 대한 어떠한 조롱도 편견도 차별도 없으십니다. 예수님은 삭개오가 지금까지 겪었을 그 외로움과 그가 겪었을 아픔에 집중하십니다. 분명 삭개오는 그 누가 보기에도 의로운 사람은 아니었을 거예요. 그의 생애에 있어서 얼마나 많은 죄가 있었는지 우린 차마 다 알지 못합니다. 하지만 예수님에게 있어서 삭개오는 여전히 관심이 필요한 사람, 사랑이 필요한 사람, 구원이 필요한 사람이었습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은 잃어버린 자를 찾아 구원하기 위해 오셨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절대로 착각하면 안 되는 것이, 나 정도는 되어야 구원받을 만한 것이겠습니까? 나 정도는 되어야 사랑받을 만한 존재입니까? 아니요. 우리에게는 자격 없음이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그 사랑만이 구원의 근거이며 유일한 자격인 줄로 믿습니다. 그런데 놀라운 일이 일어납니다.
예수님과 삭개오 사이에 어떤 대단한 기적이 있었던 것이 아니에요. 소경이 눈을 뜨고 걷지 못하는 자가 걷게 되고 놀라운 기적이 그 자리에 있지 않았지만 단지 예수님의 한마디, 삭개오야 속히 내려오라, 내가 오늘 너희 집에 유하겠다. 단지 그 한마디였습니다. 단지 그 한마디. 그 한마디에 삭개오의 인생이 완전히 뒤집어집니다. 어떤 놀라운 기적이나 화려한 지식의 말씀이 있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예수님께서 내신 그 단 한마디, 삭개오는 자기의 재산 절반을 바치겠다고 말합니다. 내가 누군가에게 빼앗은 것이 있다면, 속여 빼앗은 것이 있다면 네 배나 갚겠다라고 고백하며 진정한 회개와 변화를 보여주었습니다. 또 다른 성경의 예로 요한복음 사 장에 보게 되면 사마리아 수가성 여인이 등장합니다. 뜨거운 정오에 물을 기르러 온 상처 많고 외로운 이 여인을 예수님께서 만나 주십니다. 그녀의 복잡한 삶의 배경을 잘 알고 계세요. 남편에게 다섯이나 있었던 그 복잡한 삶을 알고 계시지만 그녀의 죄를 열거하거나 강요하지 않으셨습니다. 단지 그녀와 대화하시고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는 생수에 대해 말씀하십니다. 이 사건에도 마찬가지로 그 어떠한 기적의 이야기가 없음에도 불구하고 이 여인은 위로를 얻고 마을로 돌아가 사람들에게 외칩니다. 어찌 보면 자기를 멸시했던 그 사람들에게 내게 행한 이 모든 일을 말한 이 사람을 와서 보라. 이 사람이 혹시 그리스도가 아니냐라며 복음의 증인이 되었습니다. 이 두 이야기는 우리에게 명확한 교훈을 줍니다. 삭개오와 수가성 여인을 변화시킨 것은 우리가 기대하는 어떤 놀라운 기적의 사건이 아니라 따뜻한 말 한마디와 관심이었습니다. 편견 없는 시선으로 그들에게 다가가서 한마디 하신 그 말씀이 진리가 그들의 마음을 자유케 하고 그들 스스로의 아픔과 약점을 깨트리고 변화하며 회개하며 나올 수 있도록 인도해 냈습니다. 바로 이것이 복음 좋은 소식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우린 종종 우리만의 세계에 갇히곤 합니다. 내게 익숙한 공동체, 내게 편안한 사람들만의 관심을 기울이고 나와 다르고 내가 이해하기 어렵고 때로는 불편하게 느껴지는 그 사람들을 이방인으로, 우리 시대의 이방인으로 취급하며 거리를 벌리곤 합니다. 우리 안에 여전히 남아있는 혈통적인, 사회적, 정치적, 신앙적 편견들이 복음의 좋은 소식이 흘러가는 그 통로를 막고 있지 않은지 우리 자신을 돌아봐야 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예수님이 세리와 창녀, 삭개오와 수가성 여인처럼 사회에서 천대받고 멸시받는 사람에게 먼저 다가가셨던 것처럼 오늘 우리 시대의 이방인들에게 그들의 죄를 나열하거나 그들을 정죄하기보다는 그 아픔에 공감하고 그 영혼의 갈급함을 보시면서 편견 없는 사랑의 손길을 내미시기 바랍니다. 죄를 묵인하거나 타협하라는 것이 아니에요. 내가 상대방을 변화시키려고 하지 마시고 하나님께서 그 일을 하실 수 있도록 저와 여러분이 복음의 통로가 되시기 바랍니다. 먼저 복음을 경험한 여러분이 세상의 그 어떤 기적과도 바꿀 수 없는 놀라운 구원의 은총과 성령의 임재를 경험한 저와 여러분이 마음의 빗장을 열고 그들에게 다가갈 때, 편견을 넘어 복음으로 그들에게 다가갈 때에 불가능해 보였던 그 영혼들이 생명의 회개로 돌아오는 것을 우리가 목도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바라기는 우리의 가정과 직장과 이웃과 교회 안에서 누구를 만나든지 예수님의 마음으로 친구가 되시고 편견을 넘어 복음의 자리로 함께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